Hello.
Hello, apa kabar? 자, 오늘은 저희가 평소랑 다르게 옷을 입고 나왔는데요. 오늘 무슨 날인가?
뭐 보시면 알겠지만 모카도
모카도? 프랑스.
오늘은 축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축구? 뭐 어떤 축구?
네. 인도네시아에서도 축구 그리고 뭐 배드민턴 뭐 그 정도가 제일 인기 있는 스포츠인데 축구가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는 인도네시아 축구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이번에 그 K리그, K2리그, K2 리그에 인도네시아 선수가 새로 영입이 됐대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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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감독이 신태용이잖아요. 그 신태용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인도네시아의 아스나위라는 젊은 선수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약간 인도네시아의 박지성이라고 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신태용 감독. 음, 인도네시아 박지성. 국민 영웅이네, 거의.
지금 한국 K리그 2리그 안산팀에 지금 뭐 이번 시즌부터 뛰게 됐대요.
음, 오늘 막 스페셜 영상 그런 거 보는 건가?
네. 남자들은
아,
집에서 맨날 보는 축구 스페셜 영상.
봐야지, 이런 건.
네.
이런 것도 봐야지.
저희가 그러면 이번에 인도네시아의 특급 용병 아스나위의
아스나위. 아, 스페셜 영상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역시 어려 보이네.
어, 그러네.
좀
되게 앳돼 보이는데, 피지컬은 괜찮아.
그렇죠. 이제 어떤 뭐 정도까지는요. 그 수치만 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아스나위,
되게 그러네요.
드리블도 괜찮고.
예.
발재간도 좀, 오, 되게 적극적이네.
음,
왼쪽 측면. 하지만 몸싸움 벌여주면서 김민호 선수가 막아냅니다. 그리고 아스나위.
봐봐. 뒤에 신장 차이 엄청나잖아.
자, 했어요. 아마 홈 경기이기 때문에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좀 공격적으로 하겠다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공 안 뺏기네.
이거 안 했으면 전방
스마트하게 하는 것 같은데.
음,
프레스 해봐야 소용없거든요. 예.
오, 좋아.
자, 아스나위가 다가와서 공을
어,
되게 적극적이네요.
따왔습니다.
음. 아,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뽑은 이유가 있네.
오른쪽 측면에 아스나위. 툭툭 치면서 들어가는데요.
예.
올렉과의 1대1 대결 방향을 바꿨어요.
좋아요. 좋아요.
중앙 쪽으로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패스도 괜찮아.
예.
왼쪽까지 얼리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반대편 그리고 올렉 선수가 막아냅니다.
이거 아웃 아닌가?
자,
기적적인 움직임까지.
와,
자, 아스나위 선수가
적극적이네요.
어, 왜 박지성이라고 하는지 알겠다.
상당히 적극적으로 올라가고요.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예요. 지금 김준영 선수가 측면 윙포드인 것 같습니다만, 예.
활동량이 꽤 좋네.
몸싸움을 이기면서 들어갑니다.
그러네요.
전방에 사무엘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아스나위가 뒤쪽에서 약간 견제를 했고요.
오,
자, 저런 데서 파울을 내면 안 돼요. 그렇죠.
예.
예.
약간 되게 투지 있게 하는 스타일이다.
올렉이
음,
한국은 저런 투지 있는 플레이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치.
아스나위와의 대결입니다. 돌아섰어요. 올렉의 부드러운 개인기.
예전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아인트호벤에서 박지성 뛰는 거 보면 딱 저런 느낌이었겠지, 아마?
하지만 태클. 올렉과 아스나위가 한 차례씩 보여주는데요.
음,
괜찮아요.
예.
이 아스나위 선수가
막 피지컬이 엄청 좋거나, 뭐 스킬이 엄청 좋거나 그런 건 아니더라도.
코너킥 오른발로 띄워줬습니다.
깊게 갔습니다.
먼저 포스트!
막아냈어요.
너,
오,
야, 이걸 막아냈습니다.
이야.
이거는 한 골 넣었네.
아스나위.
자, 이거요. 거의 한 골 넣은 거나 다름없네요. 이거
네, 수비벌이 받고 나왔고요. 아직까지 왼쪽입니다. 수비는 아스나위. 갖다 맞추면서
음.
되게
위협적까지 빠르게 갈 수가 있잖아요.
네. 자, 올렉 선수가 일단 공을 따왔습니다. 김민호가 올라가요. 사무엘을 달고
하나?
오,
아스나위.
오, 빨라, 빨라.
오, 빨라, 빨라.
오른쪽 아스나위.
좋아요.
네, 두 명 사이, 세
어,
볼 관리,
명 사이에서 일단
골키핑도 괜찮아.
볼 관리
볼 회수가
오,
좋아요. 예.
됐습니다.
안 뺏겨.
어,
올렉이 거칠게 밀어붙여 보는데요.
자, 주고받고
오, 나이스 패스.
이준호의 2대1 패스 그리고
오,
넘어가고,
크로스까지 중앙 쪽 김에
팀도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어.
멀리서 크로스 띄워줍니다. 아스나위!
아,
오,
네.
좀 짧았어.
<laughs> 뭐 이건 아쉽지만.
아스나위 쪽으로 공이 한번 닿을 뻔했는데 살짝 지나가면서 이렇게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비 라인 형태가 공격수들이 하프라인. 자, 이거 넘어.
자, 아스나위가 잘 찔러줬습니다.
음,
오른쪽이에요? 아까 전에, 아, 오른쪽 풀백이었구나.
장성호 선수가 공을 한번
오른쪽인데 별로 안 가리는 것 같은데?
음.
잘 밀어줬습니다. 이준희 그리고 아스나위가 따라갑니다. 태클.
야,
어, 코너킥 유도한 거고.
아스나위 쪽입니다.
오, 빨라, 빨라, 빨라.
뛰어보는데요. 맞고 굴절. 아스나위 중앙 쪽으로 볼을 투입을 해봤습니다.
그 감독이
굴절됐습니다.
음,
이상민.
공격 성향이 너무 강해서 공격수로 쓸까도 윙어로 쓸까도 생각 중이래요.
흘러나오는 공 아스나위. 앞쪽에는 발로텔리.
아, 진짜? 근데, 그냥 수비수만 쓰긴 좀 아깝다.
그렇죠. 예, 지금 저 아스나위 선수가요. 이제 조금씩 자신감이 생겼어요.
네. 그리고 최건주가 뛰어요.
자, 네, 4대 3이에요.
그리고 아스나위까지.
4대 3입니다.
좋아요.
과연 슛?
아스나위 공간 있습니다.
4대 3, 4대 3.
아스나위, 아스나위!
아,
아하!
예.
아스나위의 과감한 슈팅까지.
야, 정말 뭐
아스나위 선수가 이 장면을 마지막으로 빠졌군요.
교체인가? 스페셜 영상 저희 다 봤는데요.
확실히 잘하네요.
그러게요. 스피드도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몸싸움도 전혀 안 밀리고, 그 연봉도 되게 높다고 하는데, 원래 받던 인도네시아에서 연봉이. 근데 그런 거, 부럽긴 한데, 근데 그거 좀 많이 포기하고 한국으로 왔대.
부럽네요. 아, 연봉을 낮춰서 왔대요, 한국에?
축구를 배우려고.
오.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아, 그럼 약간 인도네시아 되게 핫한 이미 축구 선수였는데, 이제 좀 다른 리그에서 뛰어보려고.
음, 그러니까.
뭐 지금 요즘 선수로 누구 닮았을까요? 근데 저런 유형의 선수가 있잖아요.
음, 아,
키 작고 되게 튼튼하고 단단한 풀백.
음,
되게 유명한 선수로 약간 마르셀로? 약간 키 작고, 그리고 되게 공격 성향 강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
마르셀로, 음, 예전에 그 레스터 시티 EPL에서 우승할 때, 그 오카자키였나?
공격수, 스트라이커.
어, 왠지 좀 비슷한 <laughs> 느낌 같기도 하고, 그, 인터밀란에.
어, 그 나가토모 아세요? 인터밀란 일본의 대표적인 풀백 나가토모?
음,
나가토모도 되게 유명했던 게 나가토모가 코어 힘이 진짜 세대요.
아,
그래서 몸싸움이나 이렇게 잘 안 넘어진대요. 코어 힘이 진짜 세서.
어, 어, 아, 아까 보니까 무게중심도 되게 낮고,
맞아요. 그게 투지는 약간 박지성 같은 스타일?
그치. 저러면은 솔직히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지.
그죠. 한국 축구는 또 투지력 있는 축구 이런 걸 좋아해서.
음,
아, 그리고 아스나위가 팀에 들어오면서 그 안산 SNS 계정 팔로워도 확 늘었대요.
진짜?
조회수도 확 늘고. 그래서 영입 효과를 완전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팬분들이 또 엄청 가입하셨나 보네.
어, 그런가 봐요.
그러면 인도네시아에서도 사람들이 축구를 많이 좋아하나?
인도네시아 축구 인기 되게 많죠. 인도네시아가
음,
그래도 동남아에서는 거의 제일 잘하는 축 보통.
어,
일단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빨라요. 속도 축구. 빨라.
어, 음, 빠르고 활동량도 꽤 좋은 것 같고.
엄청 빨라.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 강점. 그리고 지금 감독이 아마 신태용이어서 뭐 한국에서도 그 인도네시아 국가대표 성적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더라고요.
음, 그치.
왜냐하면 최근에 박항서라고 베트남 감독이 한국 사람인데 베트남 경기를 한국에서 다 챙겨봐요, 사람들이.
박항서 감독. 음,
네, 그런 것처럼 인도네시아도 축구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면 아마 감독이 신태용이어서 신태용 더 유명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볼 것 같고.
음, 맞아요. 예전에 그 베트남에서 박항서 감독 그 경기가 있으면은 이게 사람들이 거의 우리나라 응원하는 것처럼 그렇게 응원을 하더라고.
길거리 응원 이런 거요. 만약에 성적 뭐 잘 내면 신태용이 또 거기서도 많은 선수들이 한국으로도 오고 뭐 유럽으로도 갈 수 있고 더 유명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확실히 인도네시아랑 한국이랑 뭐 축구로도 인연이 좀 깊네요. 이런 걸 보니까.
오늘은 저희가 둘 다 축구를 좋아해서 원래 축구하다가 만난 사이여서 예, 저희가 몰랐던 인도네시아 선수, 유명한 선수나 뭐 경기나 이런 거 있으면 보내주시면 저희도 찾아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말레이시아에서 그것도. 음,
뭐 영상이 아니더라도 재밌게 볼 것 같고.
네, 네, 맞아요. 음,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또, 네, 네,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다른 영상으로. Sampai jumpa lagi. Dadah.
짜잔.